안녕하세요, 탄입니다. 제가 지금 바 운영한 지가 지금 한 오십 일 정도 됐거든요. 이제 오십 일간 이제 태국 술집을 운영을 하면서 뭐 느낀 좀 감상회? 이제 바를 태국 로컬에서 운영해보지 않으면 이제 절대로 알지 못할, 운영을 하면서 알게 된 어떤 태국 로컬 술집 매출의 좀 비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주로 이제 한국의 이제 술집들이랑 좀 비교해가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손님의 유형 있죠. 손님의 유형이 있는데, 일단 저희 바에는 주로 이제 동네 태국인 손님들이 많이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뉴판에 영어도 없고 종업원들도 영어는 잘 못해요. 이렇다 보니까 외국인 손님들은 친구들 외에는 거의 뭐 올 일이 없고, 가끔 이제 영어권 이제 외국인 손님들이 이제 동네에 왔다가 잠깐 들렸는데 이제 말 좀 섞어보면 뭐 영어도 못하고 이러니까 그냥 맥주 한 잔 하고 그냥 갑니다. 근데 뭐 이 부분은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뭐 개선의 여지 같은 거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이 바에 이제 외국인 손님들이 오면 태국인 손님들이 이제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분위기가 안 돼요. 왜냐면 여기저기서 영어 들리고 막 이러면은 이제 태국인 손님들은 좀 편하게 생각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태국인한테 그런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뭐 개선을 하거나 뭐 그럴 여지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쨌든 뭐 주 타겟 고객인 태국인 손님들한테 맞춰 나가야 되는 게 맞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영상 댓글에 이제 놀러와 주시겠다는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이 계신데, 진짜 마음은 정말 감사한데 정말 정중하게 마음만 고맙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관광지랑 존나 멀어가지고 오기도 좀 불편해요. 만약에 코로나 상황이 조금 해결이 되고 이제 푸켓에 놀러 오셔가지고 연락이 닿게 된다고 하면 좀 더 뭐 추억에 남을 수 있는 좋은 장소에서 가볍게 이렇게 한 잔 뭐 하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태국인 손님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태국인 손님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이제 굉장히 예의가 바르다는 겁니다. 이제 한국의 경우에는 술집을 운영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뭐 저는 손님 입장에서 많이 그래봤기 때문에 이제 뭐 손님들이 이제 좀 취기가 올라오고 뭐 이런 늦은 시간이 되면은 이제 만취한 손님들이 이게 너무 업돼가지고 막 고성방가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가끔 이렇게 싸움도 일어나기도 하고, 뭐 일부 손님들의 경우에는 진상을 부리거나 뭐 행패를 부리기도 하죠. 이게 뭐 저도 아직 태국에서는 뭐 두 달밖에 이게 운영을 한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대부분의 태국인 손님들은 이제 가끔 이제 무대에 그냥 올라가서 노래를 부르는 거 빼고는 뭐 크게 소리를 지르거나 뭐 문제가 생길 만한 행동은 뭐 하지 않습니다. 이게 취해서 집에 갈 때도 이렇게 인사를 하면 예의 있게 막 이렇게 사디캅 하면서 돌아가는 게 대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술집을 운영함에도 불구하고 조금 편한 게 사실입니다. 이게 두 번째로 태국인 손님들은 대부분 음악을 되게 좋아하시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태국의 대중가요들 이렇게 들어보면 굉장히 뽕짝스러운 게 되게 많아요. 이거를 굉장히 큰 볼륨으로 평상시에도 틀어놔야 됩니다. 물론 이게 술집 분위기를 위해서 노래를 틀어놓는 건 당연하긴 한데 진짜 볼륨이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손님이 없을 때도 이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는 거 뭐 이런 거는 꿈도 못 꿉니다. 거기다가 이제 요즘 생긴 단골 손님들은 그냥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술이 좀 오르기 시작하면 이게 외국 가라오케처럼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 가지고 뭐 가라오케 프로그램 반주나 아니면 싱어의 뭐 기타 반주에 맞춰 가지고 노래를 부릅니다. 근데 이제 진짜 잘 부르는 사람은 한 번도 못 봤어요. 어쨌든 이렇게 잘 즐기고 돌아가시니까 뭐 다행이긴 합니다. 다음은 이제 태국인들의 안주 문화인데요. 우리가 이제 흔히 서양 친구들이랑 만나갖고 술을 마신다고 하면 안주는 잘 먹지 않죠. 뭐 간단히 뭐 땅콩 정도 먹기는 하는데, 이게 밥을 먼저 먹고 다른 펍을 가서 맥주를 마신다거나 할 뿐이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뭐 치맥이나 뭐 파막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음식과의 궁합을 뭐 신경 쓰지는 않잖아요. 이게 태국의 경우에는 이게 조금 혼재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밥을 따로 먹고 술을 먹으러 가기는 하는데, 술집에 와서도 음식을 시키는 손님들도 많습니다. 이게 보통은 감자튀김이나 치킨 너겟처럼 뭐 튀김류를 좀 많이 시키긴 합니다만, 뭐 똠얌꿍이나 뭐 쏨땀 같은 이제 본격적인 태국 음식을 시켜 먹는 경우도 있죠. 이게 한 가지 신기한 게 있는데, 지난번에 한번 제가 한국식 포차가 생겨가지고 놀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안주가 거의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메뉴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막 추억에 좀 빠져가면서 소주랑 이것저것 시켜갖고 막 먹고 마시고 하고 있는데, 주변에 이렇게 다른 태국인 손님들을 보니까 콜라랑 이렇게 한국 안주들 시켜놓고 이게 밥으로 먹으러 많이 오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은 사실상 음식과 뭐 술의 궁합 뭐 이런 걸 위해서 안주를 시키는 한국인들이랑은 달리, 그저 이렇게 배가 고프고 먹고 싶은 음식이 생기는 경우에 그 음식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술만 마시면 배가 조금 허하니까 간단하게 뭐 튀김류 같은 거 시켜 먹는 정도, 뭐 이런 정도에 그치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주력 상품인데요. 태국에 놀러 오시는 한국인 여행객 여러분들, 한국에서 이게 초록병 좀 까봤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게 태국에 오면 흔히 드시는 술이 뭐가 있죠? 예, 보통은 이제 생쏨을 많이 드시죠. 그리고 조금 더 아신다고 하면 뭐 리젠시 뭐 이런 걸 많이 드실 텐데, 아니면 요새는 뭐 한국에서는 뭐 태국 소주라고 해가지고 뭐 루앙카오를 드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상 태국 로컬 바에서의 월 매출 추이를 이렇게 좀 보면 생쏨의 비중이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이제 사실상 가장 많이 드시는 상품은 저 이게 홍통이에요. 홍통. 이게 생쏨 같은 경우에는 홍통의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많이 찾지는 않고, 그나마 이제 홍통 다음으로 이제 썽페타라고 이렇게 블렌드 이팔오라는 이제 브랜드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좀 많이 찾으십니다. 이유는 되게 간단한데, 단순히 홍통이 생쏨보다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원가에서도 생쏨이 홍통보다 한 삼십 밧, 그러니까 한 천 원 정도 더 비싸긴 한데, 생쏨이랑 이게 홍통의 맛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 가지고 이게 홍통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블렌드 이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이제 낮은 급이 홍통보다 그냥 한 십 밧 정도 더 비싼데, 홍통이나 이 생쏨과는 조금 다르게 이게 좀 위스키 맛에 좀 가깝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맥주는 이제 창, 창 같은 게 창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그 다음이 이제 리오랑 싱하 이쪽 이렇게 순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자주 먹었던 루앙카오, 그리고 치앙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아예 팔지도 않습니다. 알아보니까 이게 태국인들 중에서도 극히 일부만 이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제 주류 상품별 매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매출 전체의 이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조금 해보죠. 자, 이 부분이 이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한국의 술집 운영에서 가장 큰 이익을 차지하는 비중이 뭔가요? 이게 물론 안주류가 많이 나가니까 음식에서 마진을 많이 남기는 경우도 있긴 한데 가장 이게 마진이 크게 나오는 건 바로 이 소주죠. 이게 솔직히 요즘 한국 술집에서 소주 시키면 보통은 한 오천 원, 비싼 곳은 요즘에 한 육천 원, 칠천 원도 받는데 편의점만 가도 이게 소주가 그냥 천 몇백 원, 그리고 술집에 이게 납품가로 치면 그보다 더 싼 가격이니까 마진이 이제 팔십 퍼센트를 웃돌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술집이니까 가장 효자 상품일 수밖에 없죠. 그럼 태국 술의 마진율은 얼마냐? 예, 이게 보통 맥주 큰 거 한 병의 원가가 한 오십 밧 중반, 그리고 판매가는 병당 한 백 밧 정도? 그 정도 내외입니다. 그리고 이제 라오라고 불리는 이제 스피릿 종류들이 대부분 이백 밧 중반대의 원가를 가지고 있고 판매가는 한 삼백 밧 중반대죠. 보통 이제 뭐 빠통 같이 좀 이제 관광객이 많고 유흥가가 많은 곳의 경우에는 판매가가 이렇게 더 올라가기도 하는데 어쨌든 이게 마진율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넘기지는 못합니다. 이게 음식 같은 경우에는 마진율이 조금 더 크긴 한데 안주의 매출 비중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 가지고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죠. 그런데 말이죠, 이게 실제로 매출 전체의 마진율을 모두 합쳐 가지고 평균을 딱 계산을 해보면 대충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마진율이 높아지느냐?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게 뭐냐? 바로 얼음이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얼음이란 게 아니라 이게 얼음을 담는 버켓인데 이 얼음이 이제 태국 술집의 운영의 핵심이자 효자 상품입니다. 썸네일 한번. 오케이. 이 태국은 좀 더운 나라죠. 이게 자연스럽게 그 차가운 음료에 대한 소구가 굉장히 큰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맥주마저도 얼음을 타먹는 문화가 돼버렸죠. 머리가 이게 빠개질 정도로 냉동실에서 이렇게 차갑게 만든 맥주를 이렇게 내드리는데요. 근데 이렇게 차가운 맥주도 한 십 분만 지나면 이게 되게 미지근해질 정도로 굉장히 덥기 때문에 손님들은 이렇게 늘 얼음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타먹곤 합니다. 근데 이 얼음의 원가 얼마일까요? 이게 이십오 바트짜리 얼음 한 포대에서 이 작은 버킷으로는 한 열두 통이 나오고요. 큰 이 바켓으로는 여덟 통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가로 치면은 이 삼십 바트짜리 바켓이 이 바트 정도의 원가고요. 오십 바트짜리 버켓이 삼 바트입니다. 마진율은 각각 해가지고 구십삼 퍼센트 그리고 구십사 퍼센트. 그리고 보통 홍통을 한 병 시키면 사람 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보통 한 네 통 정도 이상을 시키기 때문에 이게 다른 상품들의 마진율을 이렇게 멱살 잡고 끌어올리기에 충분하죠. 거기에 이어가지고 이 홍통과 섞어 먹는 이제 믹서라 그러죠. 소다랑 콜라의 경우에도 마진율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가깝기 때문에 이제 둘째 효자 노릇을 합니다. 이게 전체 마진율이 육십칠 퍼센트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솔직히 태국 로컬 술집들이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맥주 세 병에만 이백육십 바트이니 아니면 홍통이랑 믹서를 섞어가지고 사백구십구 바트이니 하는 프로모션을 평소에도 하고, 이게 설날이나 뭐 새해, 뭐 오픈일, 그리고 뭐 이런 것들 각종 기념일이나 홀리데이에 일 년에 몇 번씩 프로모션을 하기 때문에 마진율은 아직까지는 뭐 크게 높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 프로모션에 얼음은 딱 하나만 넣거나 하는 방식으로 가격을 이렇게 책정하기 때문에 적자는 좀 겨우 면할 수 있죠. 네, 손님들이 예의 있고 매출을 위한 효자 상품도 있으니까 보통 생각하시기에 어, 저 정도면 열어도 괜찮겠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술집 하면서 진짜 개 힘든 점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손님들이 예의 바른 경우가 굉장히 많긴 한데 그에 맞춰서 술집 스텝이랑 사장들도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특히 이제 마감 시간과 관련한 게 이렇게 조금 빡센데, 가게가 이렇게 문을 닫는 시간이 새벽 두 시임에도 불구하고 새벽 한 시 반에 들어와 가지고 새벽 네 시, 다섯 시까지 놀아 제끼는 손님들이 있어요. 이게 한국 같으면은 이게 마감 시간 정도 되면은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정중하게 가가지고
아, 손님, 저희 마감 시간이 두 시라서 이제 정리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태국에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손님이 아, 우리 조금 더 놀아도 돼요? 하면 아, 당연히 노셔도 되죠 라고 말해야 되는 게 이 태국 술집 운영 문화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새벽 한 시쯤 돼가지고 한산해지면 이렇게 마감을 치는데, 이때 손님들이 들이닥치면 솔직히 진짜 짜증이 되게 밀려옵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한 프로모션인데요. 한국은 솔직히 오픈하는 날 말고는 동네 술집이 뭐 프로모션을 한다거나 하는 경우는 좀 드물잖아요. 이게 뭐 가끔씩 이게 프랜차이즈 술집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신메뉴가 나오면 할인 같은 걸 하거나 아니면 뭐 초반에 에스엔에스 팔로우 하면은 뭐 음료수 한 병을 주고 뭐 이런 걸 하는데, 태국은 이게 달에 몇 번씩 프로모션을 해야 됩니다. 사실 이건 안 해도 되는 거긴 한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되는 술집일수록 손님 모집에 이렇게 열을 조금 올려야 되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제 태국 사람들은 이게 프로모션이라고 하면 굉장히 열성적이에요. 많이 찾아와 실제로. 결국 그래갖고 행사를 일상적으로 좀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처럼 이제 태국에서도 동네 술집들은 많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가격 경쟁을 하면서 뭐 프로모션을 거의 원가 이하로 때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백육십 바트 원가의 스피릿을 뭐 백구십구 바트에 팔거나 아니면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구십구 바트에 팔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져 가지고 심지어는 이게 더 심해져서 아예 이게 한 병을 그냥 공짜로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손해를 입은 만큼 얼음이랑 믹서를 이렇게 채워 넣는 그런 구조이죠. 근데 이게 애초에 이익률이라는 게 뭔가요? 이게 월세, 뭐 인건비, 전기세, 수도세, 기타 잡비 이런 거 다 빼고 남는 게 이익인데, 그러니까 그냥 술값에서 조금 더 벌었다고 이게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참 빌어먹게도 다 같이 망하는 가격 경쟁 속으로 이렇게 다 빨려 들어가는 거야. 그냥 일단은 버텨가지고 저쪽이 망하면 이쪽은 살아남는 거니까. 요즘은 최대한 이런 마인드를 버리고 좀 다른 곳에서, 그러니까 음식이나 뭐 이런 곳에서 좀 승부를 볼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 태국에서 자영업 경쟁을 하다 보면 이런 꼴 되게 자주 보게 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태국에는 이제 한 가지 되게 미친 문화가 있는데요. 이게 술집에 술을 사와도 돼. 술집인데 술을. 한국에는 이제 콜키지 서비스 어쩌고 하면서 이제 특정 식당에는 자기 취향의 어떤 와인이나 위스키 어, 뭐 이런 거 들고 갈 수 있기도 하죠. 근데 어디 포장마차나 이렇게 투다리 같은 데 가면서 소주를 사가지고 가진 않잖아. 근데 태국은 정말 당당하게 이 식당이나 술집에 자기 술을 사가지고 가도 됩니다. 물론 모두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체감상 거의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술을 안 팔거나 맥주 정도만 파는 식당에서야 그거 사와가지고 음식이랑 믹서 뭐 얼음 이런 거 시키고 다른 것들 이렇게 잘 팔아주면 문제는 별로 안 되는데, 진짜 그냥 이런 술집에도 그냥 홍통 한 병 들고 와가지고 소다 세 병에 얼음 하나 딱 시키고 몇 시간씩 이렇게 죽치고 앉아있기도 하니까요. 당연히 이렇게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이렇게 넘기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되게 달가운 손님은 아니겠죠. 마지막으로 이게 대부분이 노천바 스타일인 로컬바 특성상 한국인에게는 조금 넘기 힘든 벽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바로 이게 모기랑 벌레 문제예요. 이게 뭐 더위는 그렇다 쳐. 이게 제가 오픈한 바도 이게 역시 노천바인데다가 바 바로 옆에 이렇게 약간 농사용 들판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비라도 오게 되면 그날 밤에는 모기 한 오천 마리가 맛집인 양 여기를 찾아오게 됩니다. 이게 진짜 웃긴 게 태국인들이 다 많은데 이 모기 새끼들이 나만 물어. 그래서 모기랑 이제 벌레 대책으로 뭐 스프레이며 뭐 모기잡이용 전기채며 뭐 이, 이것저것 상품 엄청 많이 쓰고 있는데 여기에 돈도 조금씩 깨지고 하니까 여하간 이게 짜증이 나는 게 좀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태국 로컬바 운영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좀 대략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수익 구조나 불편한 점 등에 대해서 이제 거진 좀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또 다음 기회에는 어떤 가게 운영에 있어서 어떤 방식으로 좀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저처럼 뭐 장사를 시작하실 분들 아니면 지금 이제 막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제 비장의 카드가 또 있습니다. 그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